자, 로그 2는 0.3010, 그 다음 로그 4는 0.4771, 그리고 요놈의 값을 물어봤어. 자, 여기에서 일단 72 이쪽 먼저 생각을 해볼게. 얘가 8 곱하기 9네. 그러니까 2의 거듭제곱, 3의 거듭제곱 이걸로 지금 뜯고 싶은 거야. 그러면 로그의 72는 로그 8 더하기 로그 9의 합으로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2의 세제곱이니까 3 내려오고 로그 2, 그 다음 9는 3의 제곱이니까 2 내려오고 로그 3이라고. 그 다음 아까 이야기했는데 로그 5라고 하는 거는 문제에서 안 줬단 말이야. 나보고 지금 만들라는 이야기인데 얘가 2분의 10인 거지. 그러면 3 곱하기 로그 2는 0.3010, 그 다음 2 곱하기 로그 3은 0.4771, 그 다음에 얘는 뜯어서 쓰면 로그 10에 10 빼기 로그 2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아까 여기 로그 2 나온 거 이거랑 이거랑 좀 정리해 놓고 들어가도 됐겠네. 그러면은 여기 로그 2가 3개 있던 거니까 요거는 빼버리면 2 곱하기 0.3010 이렇게 바뀌겠지. 로그 2가 3개 있던 거에서 로그 2 하나 있는 걸 갖다 뺐으니까. 그러면 얘 얼마? 0.9542. 그 다음 요거 두 배 하면 0.6020. 그리고 1 더해주라고 해. 그러면 2하고 6하고 5하고 5하고 1 올라갔으니까 2.5562 하고 나오겠네. 됐어? 그 다음 밑에 215번에 음수 쪽. 자, 로그 60.4는 1.7810, 그 다음 로그 x는 마이너스 0.2190. 그러면 이게 소수 부분이 아니라 그랬지. 소수 부분은 양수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요놈의 소수 부분을 알아보기 위해서 1을 더해줘. 그리고 다시 1을 빼줘. 그러면 로그 x는 마이너스 1 더하기 0. 얼마야?
전화드렸거든요. 그 지금
7. 지금 1에서 갖다 빼는 거니까 7, 8, 1, 0 하고 나오겠지. 그러니까 음수 뜨면 여기에서 준 숫자하고 다르면 얘네 더해서 1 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야, 사실은. 되고 있어? 자, 한번 생각해봐. 로그 60.4가 1.7810이래. 나는 요거를 알면 좀 좋겠어. 0.7810. 그러면 여기에서 1 빠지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수점이 하나 앞으로 가는 거지. 자, 이게 뭔 상황인지 이해가 안 된다. 자, 생각해봐. 여기에서 1 뺄 거라고. 1.7810에서 1을 하나 빼서 0.7810의 값을 알고 싶어. 그럼 얘가 뭐였냐면 로그 60.4였다고. 여기서 1 빼란 이야기는 로그 10에 10을 갖다 빼란 이야기고, 밖에서 뺀다는 이야기는 안에서 나눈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로그 10분의 60.4라고. 그럼 소수점이 하나 앞으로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로그 얼마? 6.04가 된다고. 0.7810이 로그 6.04라고. 그럼 지금 써져 있는 요놈은 마이너스 1 더하기 로그 6.04라는 이야기네. 지금 나는 x 찾고 있어. 그러니까 요놈 정리해서 로그 얼마 하고 써주라는 이야기인데 1 뺀다는 이야기는 로그 10에 10을 갖다 뺀다는 이야기고, 밖에서 뺀 건 안에서 나눈다 그랬으니까 얼마? 로그 0.604가 되겠지. 그래서 얘가 x값이라고.
기독교를 좋아하는 습관이 많아요.
그 다음 넘기시고. 자, 17번에 지진의 에너지 E, 지진의 규모 M 사이에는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데 E 들어가 있고 M 들어가 있네. 그럼 다른 문자 없으니까 그냥 문제 준 것만 제대로 찾아 넣으면 된다고. 자, 이때 규모가 5인 지진의 에너지는 규모가 5라 그랬어. 규모가 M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요거는 M 자리에 들어갈 얘기야. 그때 에너지는 E라 그랬어. 그건 뭐라고 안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끝나겠지. 그 다음 규모가 4인 지진의 에너지의 몇 배인가 했으니까 요거는 M값이야. 에너지는 또 몰라. 그러면 지금 식이 두 개 떠야 된다는 이야기야. M자리에 5 들어가는 에너지와 M자리에 4 들어가는 에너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라고. 자, 그러면 첫 번째 로그 2 하고 쓸 건데 얘하고 헷갈리면 안 되니까 2에 5라고 써줄게. 얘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5란 이야기지. 지금 요거 계산하고 있는 거야. 그럼 1.5에 곱하기 5 하면 얼마야? 1.5 곱하기 5 하면 얼마야? 7.5. 둘이 더하라고. 그럼 얼마? 19.3 하고 나왔겠지. 로그 2의 5가 19.3이라고. 그 다음 여기 이제 4 대입한 거. 그럼 로그 2의 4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4였겠지. 얘 얼마야?
1.5 곱하기 4, 6 더해주면 얘는 17.8 하고 나오겠네. 자, 2의 5가 2의 4 이거에 몇 배냐 했어. 자, 2의 5가 2의 4에 몇 배냐고 했으니까 이건 나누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뭐가 필요해? 요놈 값이 필요한 거라고. 그러면은 모르겠으면 여기서 이거에 대해 정리하면 되지. 2의 5는 10의 19.3제곱, 그 다음 2의 4는 10의 17.8제곱. 이거를 이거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지수에서 지수 갖다 빼면 되겠네. 그럼 얼마? 10의
아,
19.3 빼기 17.8 하라고 얼마야?
아,
1.5 분수로 얼마야? 2분의 3. 이거 저번에 지수로 바꾸는 거 얘는 10의 세제곱에 2분의 1제곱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고, 이거는 뭘로 바뀐다? 루트로 바뀌는 거라고. 그러니까 루트 10의 세제곱. 그러니까 1000이란 이야기야. 그럼 앞으로 10 나가겠지. 여기서 로그 계산하는 걸 조금만 연습하면 요 모양이 뜨려면 안에서 나눴네. 밖에서 뭐 했겠어? 갖다 뺐겠지. 그냥 이렇게 쓸 거라고. 2에 4. 그러면 19.3 빼기 17.8 이거 하고 있겠지. 그럼 얘가 로그 2의 4분의 2의 5, 그리고 얘가 1.5. 그래서 2의 4분의 2의 5는 10의 1.5제곱 이렇게 쓸 거라고. 그래서 등식, 아니 문제에서 식을 준 애들은 갖다가 대입만 잘해주면 돼. 문자값만 잘 찾아주면 된다고. 그 다음 옆에 22번에 자, 여기 이제 너네가 식을 써야 되는 경우야. 자, 빛이 어떤 유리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그 밝기가 19%씩 감소한대. 빛이 이 유리를 5장 통과했을 때 그때의 빛의 밝기는 처음 밝기의 몇 퍼센트인가 하고 물어봤네. 자, 처음 밝기가 얼마야?
그래요? 네.
어? 처음 밝기가 얼마냐고.
저희는
문제에서 안 줬잖아. 모르지. 그걸 숫자로 못 쓰겠지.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냥 A라고 쓴다고. 자, 한 장을 통과를 시켜. 그럼 이 밝기가 19% 감소한대. 그러면 원래의 처음 거에 얼마가 돼 있어야 돼?
19% 감소면 얼마가 남냐고. 몇 퍼센트가 남냐고. 81% 남겠지. 그러니까 100분의 81A가 돼 있을 거 아니야. 자, 여기서 한 장을 더 통과를 시켜. 그러면 여기다 얼마 곱해야 돼? 100분의 81 곱하겠지. 되고 있어? 19%가 감소한다. 그 이야기는 81%가 남는다라는 이야기고, 이걸 한 장 통과할 때마다 81%가 남어라고 했으니까 앞에 거에 곱하기 100분의 81 이러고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세 장을 통과시킨다? 그러면 100분의 81에 세제곱이 돼 있을 거라고. 쭉 가서 다섯 장 통과시킨다며. 그러면 100분의 81에 5제곱이 돼 있겠지. 이게 처음 밟기에 몇 퍼센트냐고 물어봤네. 처음 밟기는 A잖아. 그러면 A로 나눠줄 거 아니야. 몇 배냐고 물어봤으니까. 그럼 결국 뭐만 남아? 이것만 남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숫자로 얼마인지를 알고 싶은 거라고. 81에 5제곱 하고 싶겠냐? 얼마인지는 되냐? 그러니까 그걸 안 하고 싶으니까 뭐 해야 돼? 여기다 로그를 갖다 씌운 거라고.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이 계산할 거야. 로그 씌운 값을 계산을 할 거라고. 자, 그러면 5 내려오고 100분의 81이니까 로그 81 마이너스 로그 100 이렇게 됐겠지. 그러면 81은 3의 4제곱이잖아. 그러니까 4 로그 3 빼기 로그 100은 2였을 거고. 로그 3 얼마? 0.4771 아까 펴떼기에서 그렇게 봤는데 여기서는 0.48로 계산하래. 자, 여기에 4배 하고 2 뺄 거라고. 자, 그러면은 0.48에 4배 하니까 48에 32, 4, 4, 16, 19니까 1.92 하고 나왔겠지. 거기서 2 빼래. 그러면 2가 더 크니까 음수 나오겠네. 얼마? 0.08인 거지. 0.08에 곱하기 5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0.4. 자, 이 마이너스 0.4는 어쨌거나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준 애들 보면 0.4라는 있고 0.6이 있네. 그럼 얘 정수로, 그러니까 양수로 바꿔주면 1 빼고 1 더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0.6 하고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 0.6 대신에 얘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야. 되고 있어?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로그 3.99. 자, 1 빼주래. 그건 뭔 말이야? 안에서 나누란 이야기라고. 다시 로그 3.99 빼기 1인데 얘는 로그 10하고 쓸 수 있는 거니까 10으로 나눠주란 이야기라고. 그럼 얼마? 로그 0.399겠지. 지금 나온 요 값이 뭐냐면 이 값이야. 애시당초 내가 구하고 싶었던 로그 씌운 값을 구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로그 안 씌운 이 값을 알고 싶었던 건데 계산이 안 되니까 로그를 씌워서 계산을 한 거고 이 결과물이 이거라고 나왔다고. 그러면 100분의 81에 5제곱은 얼마다? 0.399다. 이렇게 된 거지. 되겠어? 몇 배냐 하고 물어보면 그냥 이렇게 말하면 돼. 근데 몇 퍼센트냐 하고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100 해주겠지. 그래서 39.9% 하고 나온 거라고. 됐어? 옆에 25번 해보자. 아니 23번. 지금 첫 줄이 걸리지. 10분마다 그 수가 2배로 증가한다. 이걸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처음에 A마리가 있었어. 10분이 지났어. 2배가 된대. 그러면 2라고 쓸 거야. 맞지?
이거는
10분이 지났다고.
이거는
자, 또 10분이 지났어. 그러면 요거의 2배가 돼야 되니까 2의 제곱 A겠지.
쭉 가서 우리가 10분 단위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시간이 t 분이 지났다고 하자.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에다가 2의 몇 제곱이라고 써야 될까? 그러니까 10분 단위로 그냥 잘라가지고 이거를 10분이 아니라 1t, 2t, 뭐 3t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어. 이제 계속 결과만 정확하게 뽑아내면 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t 분이라고 설정을 하게 되면 여기 지수에다 뭐라고 써야 되냐 이런 이야기야. 10분 단위로 끊어져야 되는데.
시간은
그러니까 10분의 1제곱, 20분의 2제곱, 30분의 3제곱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고 싶어.
저희가 최대 7명이어가지고 인원이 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면 되지. 10분의 t. 10분이면 1제곱, 20분이면 2제곱, 30분에 3제곱 이렇게 나오려면.
근데 이제 그거는 개념 선생님적으로 교육을 많이 해주셨어요.
되겠어? 지금 여기서는 굳이 여기까지는 필요 없긴 한데 근데 아무튼 이 표현이 필요할 때가 있을 거니까 기억해두라고. 나머지 걸 일단 풀어봐. 계산.
맞아요. 근데 자율방과 근데 뭔가 이게 제가 막 다 보고 네, 그래가지고 너무 그렇게 말하고 하면 자율방과 음, 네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처음에 10마리를 배양을 하겠대. 그러니까 우리는 A라고 잡아놨던 애기가 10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아까 써놓은 여기에다가 A 자리에 10 넣어주면 되겠지. 그럼 10 곱하기 2에 그 다음 3시간 후라고 했으니까 얘는 180분. 그러면 T 자리에 180하고 들어갈 거니까 18제곱이겠지. 이게 10의 K제곱 마리가 된다. 요거 계산하라는 이야기네. 되고 있어? 자, 마찬가지 지금 이 상태에서 계산이 안 돼서 여기에다가 전부 다 상용로그를 갖다 씌워줄 거야. 그러면 얘는 1 됐고 그 다음 얘는 18의 로그 2 됐고 그 다음 오른쪽은 K가 됐네. 맞지? 이 로그 2 대신에 0.3으로 계산하래. 그럼 곱하기 18이니까 얼마야?
5.4. 그럼 둘이 더해주면 6.4. 얘가 뭐라고? K라고. 문제에서 물어본 거 그냥 K 물어봤잖아. 그럼 6.4하고 끝나겠지. 됐지? 그 다음 쭉 내려가서 25번에 자, 어느 도시의 10년 전의 인구는 A명이었는데 그 후에 5년 동안 매년 10%씩 인구가 감소, 그리고 다음 5년 동안은 매년 10%씩 인구가 증가. 그리고 현재 인구는 10년 전 인구의 K배가 되었다. 이때 K값을 구해라. 자, 이거는 사실은 여기가 복잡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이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데 계산 과정이 오히려 좀 더 까다로워서 보라는 거야. 자, 처음에 A라는 A명이 있었는데 5년 동안은 10%씩 인구가 감소해. 아까 이야기한 거랑 똑같아. 10%가 감소한다는 이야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가 감소한다는 이야기는 얼마가 되는 거냐고. 90%가 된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원래에다가 곱하기 얼마? 100분의 90 하면 된다고. 10% 찾아가지고 갖다 빼고 이런 계산 할 거냐고. 그게 이제 귀찮으니까 그냥 몇 배가 됐네 라고 식을 쓰고 싶은 거란 말이야. 100분의 90인 건데 약분해서 10분의 9라고 할게. 그러면 1년이 지났어? 그러면 A의 10분의 9가 돼 있다고. 다시 1년이 지났어? 그럼 여기다 다시 10분의 9를 곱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10분의 9의 제곱이 돼 있겠지. 쭉쭉쭉 가서 5년이 지났어. 그러면 10분의 9에 얼마? 여기 써진 거랑 숫자 똑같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5제곱이겠지. 5년 지났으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감소하고 그 다음 5년 동안은 다시 10%씩 증가해야 돼. 자, 그러면 이 인구의 10%가 증가한다고. 그러면 곱하기 얼마야? 100분의 110일 거니까 약분하면 10분의 11이겠지. 그러니까 6년 차가 되면 10분의 9의 5제곱 곱하기 10분의 11의 1제곱 A라고. 그럼 여기서 1년 더 지나면 10분의 9의 5제곱에 10분의 11의 제곱이라고. 그렇게 몇 년이 흘러야 돼? 다시 5년이 흘러야 돼. 그러면 10분의 9의 5제곱 곱하기 10분의 11의 5제곱 A가 돼 있겠지. 여기까지가 딱 10년 계산된 거야. 그렇게 했을 때 K배가 돼야 된대. 10년 전의 인구에 비해서. 그러면 KA란 이야기지. A가 얼마인지는 궁금하지 않아. 난 K값만 찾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라는 이야기야. 마찬가지 여기다가 상용로그 씌워줄 거야.
그러면 10분의 9나 얘 0.9일 거 아니야? 10분의 11이나 얘는 1.1일 거 아니야? 그런 값에 대한 힌트는 없어. 근데 얘네 곱하면, 왜냐면 둘 다 5제곱이니까 먼저 곱한 다음에 5제곱 해도 되는 거잖아. 그럼 곱하면 100분의 99고 0.99니까 이걸 갖다 써먹을 수 있겠네. 이해되고 있어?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보겠다는 이야기야. 로그 100분의 99의 5제곱, 이거를 K 로그 K라 한다. 그래서 이걸 찾겠다고. 그럼 5 내려오고 로그 0.99인데 문제에서 9.99를 줬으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돼? 10분의 9.99라고 생각하면 되지. 되고 있어? 그럼 얘는 5배에 0.996 마이너스 1인 거네. 맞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0.004겠지. 여기다 5배 해주래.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0.02인 거지. 자, 아까 이야기한 대로 객관, 지금 보기에 아니, 그 뭐냐. 힌트에 나와 있는 애들은 음수 따윈 이야기를 안 하잖아. 양수로 바꿔주라고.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0.98일 거고 0.98을 이렇게 계산하래. 그러면 마이너스 1 더하기 로그 9.55인 거네. 여기서 1 빼주란 이야기는 안에서 나눠주란 이야기니까 로그에 0.955가 되겠지. 지금 계산한 게 뭐냐면 이거야. 이거. 이게 뭐냐면 이거야. 그러니까 K는 뭐다? 0.955라고. 됐어?